안녕하세요, 우럭키입니다. 오늘 연차라서 하루 쉬고요. 오전에 좀 할 일을 좀 하고, 뭐 물때도 안 봤고요. 뭐 지금 몇 물인지 들물인지 날물인지도 모르고, 예, 그냥 왔습니다. 예, 뭐 낚시라는 건 어차피 모르니까요. 날씨도 흐리고 뭐 바람도 불고 뭐 하다가 뭐 어차피 뭐, 뭐 바람 쐬러 온 거고, 루어 연습을 뭐 하고 싶은 마음, 뭐 그런 마음 때문에 온 거니까요. 또 오늘은 그 시-, 어, 나래휴게소에서 영도 쪽이 아니고, 그치? 조과가 있으면 아유 오늘 잘 왔다 이렇게 생각할 거고, 조과가 없다면 아이씨 야, 집에서 쉬는 걸. 뭐 생각보다, 어, 거리가 꽤 되네요. 자, 요렇게 이쪽으로 가면 영흥도 뭐 대부도 뭐 들어가는 방향이고요. 여기가 시화나래 휴게소입니다. 예, <clears throat> 저는 이제 주차를 하고 거슬러서 이렇게 걸어가고 있고요. 어, 저쪽 포인트까지 들어가려면 한 십 분 정도는 걸어야 되지. 야, 이 포인트에 제가 오랜만에 와봅니다. 이 수도권 낚시인들의 낚시 연습을 처음 초보 때 시작하는 그런 곳이 시화방조제인데요. 야, 예전에 이렇게 철조망이 없었거든요. 와, 여기 보시면 이거 넘어가면 저, 저렇게 넘어가면 그쪽이 포인트입니다. 어, 사람들이 거기서 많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시화방조제에서 고기 잡는 사람들을 올리는 게 대체적으로 뭐 낙금 지역에서들 많이 잡으시는 것 같더라고요. 낚시 금지구역. 뭐 그게 어딘지 모르겠지만 하여간 하지 말라 그러면 저는 안 합니다. 예. 그냥 어쨌든 야, 그래도 이 정도 상황까지 철조망까지 쳐져 있을 이런 상황인지 몰랐네요. 어쨌든 낚시인 여러분, 예, 낙금 지역에서는 낚시하지 맙시다. 위험하니까. <laughs> 예, 제가 생각한 포인트에 다 와가고 있고요. 요 끝, 끝부분으로 해서 내려갈 겁니다. 물론 저 안으로 들어가진 않을 거고요. 오, 물 빠졌네. 저기, 저, 저 물 빠진 저 곧불이 있죠.
예, 저쪽에서 이렇게 던지면 뭐 소세지가 됐든 원투가 됐든 루어가 됐든 이쪽 저기 보이시려나 모르겠다. 부표 하나 있는데 거기까지 가기 전에 그쪽이 이렇게 포인트인 것 같더라고요. 그 몰래들 들어가서 하는 데가 저쪽이고, 저는 이쪽에 내려가서 낚시를 할 겁니다. 루어 준비했고요. 예, 제가 의도한 건 아닌데 의외로 <laughs> 물때를 잘 맞춰서 온 것 같습니다. 지금이 간조때인 것 같고요. 들물 시작할지 아니면 남, 날물의 끝인지는 잘 모르겠는데, 어, 예, 제가 뭐 시간 맞춰 잘 온 것 같습니다. 물이 한 요만큼까지 찹니다. 만조 때나 요 정도까지 차고, 예, 물 빠지면 저 밑에 여기서 좀 더 빠질 거예요. 예, 근데 지금 이제 들어오는 건지 나가는 건지까지는 확실하게 잘 모르겠고요. 세팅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화방조제 오시면 보세요. 색깔이 다르거든요. 이렇게 색깔 어두운 부분이 있죠. 여기는 상당히 미끄럽습니다. 그래서 내려갈 때 항상 엄청나게 조심하셔야 되고요. 네 발로 간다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. 양손 양발 다 쓰셔 아주 천천히 조심조심 주의를 기울여서 그렇게 가야 하는 곳입니다. 항상 예, 뭐 즐겁자고 하는 낚시인데 다치면 괴로우니까요. 이제 카메라 끄고 저도 조심조심 내려가 보겠습니다.
시화호 조력발전소에서 알려드립니다. 지금부터 이십 분 수문을 열 예정입니다. 대피중에는 물살이 매우 빠릅니다. 안전한 곳으로 대피하시기 바랍니다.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. 지금부터 이십 분 후에 수문을 열 예정입니다. 대피 중에는 물살이 매우 빠릅니다. 안전한 곳으로 대피하시기 바랍니다.
여러분, 망했습니다. 이십 분 후에 조력발전소 수문 연답니다. 이십 분만 하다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니면 다른 쪽으로 옮겨가든지. 아니, 내동 안 열다가 낚시 시작하려니까, 아니면 휴게소에 도착했을 때 방송을 하든가. 방금 사이렌 울렸거든요. 조금만 하다가 빠져야 되겠습니다. 또 하지 말라면 또 하지 않아야죠. 또 우리 스타일이 또.
예, 첫 번째 털렸습니다. 이쪽 밑으로 위에서는 바람 많이 불더니 바람 방향이 저쪽에서 이렇게 불었거든요. 그래서 이쪽으로 등졌더니 바람은 안 부네요. 이쪽에서. 이 낚시 최대의 적은 바람이잖아요. 분의 삼 지그 헤드 쓸 거고요. 좀, 좀 가벼운 채비, 그러니까 좀 작은 삼 인치 웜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낚싯대는 미디움 헤비대인데요. 계속 히트하는 장면을 못 찍었었는데 히트하는 장면 한번 찍어, 찍어보고 싶습니다.
예, 요 앞에 보면 치어들이 계속 막 떼로 다니고 있습니다. 아, 농어가 있으면 어떨까 싶어서 스푼으로 바꿔봤습니다. 예.
아, 앞에 치어가 막 다니고 막 치어떼들도 다니고요. 멸치떼인지 뭔지 뭐 감성돔 치어 같기도 하고요. 아주 막 떼로 다닙니다. 떼로. 그래서 혹시 뭐 농어가 좀 들어오지 않을까, 예? 광어도 당연히 들어오지 않을까, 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근데 아직 제가 실력 부족인 것 같습니다. 접고 가려고요. <laughs> 뿅! 막 보이시려나요? 막 고기 튀고 하는 거? 안 보이겠죠? 아, 이 정도 되면 어, 봐, 봐봐요. 막 피딩하는 거. 막 때로 몰려다니고 구이에 스푼도 던져보고 뭐 해봤는데 소식이 없습니다. 하... 네, 이제 정리하고 올라갈 겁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, 어휴, 되게 높아 보이네요. 이제 여기를 걸어 올라갈 거고, 요 미끄러운 부분은 절대 조심하셔야 됩니다. 예, 그게 사-, 이게 지금 영상을 찍, 찍고 싶긴 한데 이걸 찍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, 예, 좀 당연히 흔들릴 겁니다.
우차. 여기는 네 발로 오르락 내리락 해야 되는 곳입니다. 우차. 여기는 등산 실력하고도 상관없고요. 와. 아이고, 이제 절반 올라왔습니다. 황금산에 비하면 뭐 아무것도 아니긴 한데요. 너무 위험하다는 거. 자, 올라왔고요. 이제 걸어갈 겁니다. 예, 이제 낚시 끝내고 걸어가는 길입니다. 아, 영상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. 다음에는 좀 이게 고기 잡는, 고기 잡는 모습을 좀 촬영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히트! 막 이런 거, 어, 왔어! 뭐 이런 거 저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 카메라가, 카메라 튼 상태에서 어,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 그런 날 있겠죠. 계속 발전하고 있으니까. 예. 뭐 발전의 그 끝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뭐 누구든 뭐 열심히 하면 못 잡을 리 없다 생각하고요. 예, 감사합니다. 파이팅!